Ito maluoy na ko. Tabangan ko ikaw. Na. Very fresh. Nakita mo na sir dito ni Romel.
이 고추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가지고 그냥 다 사버렸어요, 있는 거. 아, 이게 고추가 좋아서 더 사고 싶은데 이거밖에 없네. 한 10kg 사가야 되는데.
Uy, si kuan daw kuno ba si Richard. Murag wala man daw kuno. Murag wala na gyud kuno.
어, 그거 썩은 거야, 그거. <laughs> 오케이 가요. <laughs> Nice 가요. 아, 우리 카트 밀고 다니니까 이 친구 아주 엄청 웃네.
Ano to gusto dong? Gusto gamay dong be. Dire sa ibabaw dong ang gamay.
와, 신기한 걸 봤습니다. 이 생딸기 보기가 어려운데 여기 생딸기가 있네. 그래서 좀 살라 했더니 우리 반장님이 바로 한마디 하더라고. 맛이 없을 거라고. 딸기는 진짜 한국이 최고야. 크지? 그 딸기의 그 씨, 한 입을 싹 배물면 딸기 향이 그냥 팍 터지면서, 아우, 먹고 싶다. 이거 카트가 작아가지고 파인애플만 샀는데 안 실리네, 이거. 어이구, 아이고, 이건 빼지. 얼마나 친절해. 이거 가다가 떨어질 것 같다고 우리 영화가, 예, 튼튼하게 묶어줍니다, 이렇게.
2,030 페소예요.
응? 어디였지? 응, 어디로 날아갔어? 아! <laughs> 아샀어! 아. <laughs> 일로 올라갔더니, 아. 카메라 켜고 보니까, 아니, 카메라 켜고 던지니까 안 보이네, 얼로 날아가는지. 몇 번 더 던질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 나 미치겠네. 저걸 또 찾아줬어. <laughs> 그, 시장을 오랜만에 나왔더니, 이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 잘 모르겠네, 이쪽 시장은 이제. 뭐, 시장은 잘 모르겠는데, 진짜 개 뜨겁습니다. 네, 그 시장은, 어? 500 사면 되지, 사면 되죠. 좋다, 야. 좋다. 양파 좋다. 세 개? 어, 세 개. 세 개, 네 개 사. 자, 시장은 이 뜨거우니까 웬만하면은 이 밤에 와야 됩니다. 아, 근데 밤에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이제 양파하고 마늘하고. 양파가 끝내줍니다. 어? 양파 끝내주고, 그 다음에 마늘도 끝내줘. 아, 좋아. 난 카트를 저기다 버려뒀어. 저기다가, 어? 양파하고 마늘 샵에다가 버려두고, 근데 저기 못 갈 것 같아. 개 뜨겁습니다. 개 뜨거, 저기. 여기가 천국이다. 그늘로 딱 들어오니까. 나 여기서 가고 싶지 않아, 천국. 지금 샤워했네. 땀 삐질삐질삐질. 미치겠다. 아, 이게 필리핀의 매력인데, 필리핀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무리 뜨거워도 요 그늘만 들어오면 땀이 안 납니다. 지금 뭐 땀을 내가 절절절 흘리고 있지만 밖에 있다 들어왔으니까. 요 라인 보이시죠? 여길 기준으로 여긴 천국이야. 천국, 천당. 저긴 진짜 지옥이야. 와. 참. 나 우리 반장님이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혼났다, 혼났어. 좋다야. 마늘도 좋다. 응? 짱이다, 야. 어? 앞으로 몇 개는 더 실을 수 있겠다. 저기 보시면 저 수레 있지 않습니까? 저쪽에도 있고 이렇게 수레, 응? 수레 아저씨들이 우리를 싫어해. 네, 저 수레가 놀고 있잖아. 근데 우리가 이거 사니까 빨리 수레 쓰라고. 근데 우리는 수레가 있거든. 응? 카트 수레가 있거든. 아, 개땅 거야. 자, 장 볼 때는 이 수레가, 이 카트가 필수 아이템이에요. 이거 봐. 다 놀고 있잖아, 수레가. 그러니까, 어? 날 안 좋아해. 안 좋아할 수밖에 없어, 이 사람들이.
이게 못 가, 이제. 저 안쪽에서 시장 봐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이제 또 다른 시장이죠. 처음에 사서, 예, 저기다가 다 keep을 해놨어요. 이거 다 들고 다닐 수도 없고 그냥 그때그때마다 갖다 차에다 놓을 수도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또 갔다 와야 돼. 저까지. 예, 못 하겠어가지고. <laughs> 우리 아저씨들, 수레 아저씨들 나 엄청 시기 질투했잖아. 그래서 수레 아저씨 한번 쓰기로 했습니다. 이게 50페소에 한 번 쓰는데. 처음에 장 봐놓은 것도 양이 많아가지고 몇 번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아, 이 날씨에, 아우, 안 돼. 죽어. 아니, 나는 괜찮다는데, 난 할 수 있다는데 말이야. 어? 굳이 우리 와이프가 안 된다고, 몸 상한다고, 어? 이거 써야 된다고, 이 수레 써야 된다고. 아이, 야, 아주 그냥, 고마워. 날 살려줘, 아주 그냥. 만원 아까 장본 게. 그래가지고, 죽는 거지, 솔직히. 얼마나 고마워, 솔직히. 솔직히 저거 한번 썼으면 그랬거든. 아까도 갔다 올 때, 아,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울었어, 아까 엄청 울었어, 뜨거워가지고. 아, 진짜. 고추만 10kg야, 얼추. 이렇게 시장 나와가지고 장 보는 게 솔직히 힘들죠. 뜨겁고, 특히 낮에 나와서 장 보는 게 뜨거워가지고 더 힘든데, 또 보람되고, 또 많이 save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나와봐야지 또 얼마인지 알죠. 얼마. 요새 시장 물가가 얼마인지. 차에 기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저씨가 계산하시다가 자꾸 빵빵이 누르고 계시네. 어, sorry. 타셔야 되는데 내가 길을 막고 있었네. 오, 뜨거워. 자, 오늘 시장 나와가지고, 한 3kg 뺀 것 같습니다. 3kg. 육수가 그냥 땀이 한 3kg 빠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어우, 저만큼 있죠? 아직 더 와야 돼. 더 실어야 돼. 어? 그러니까 아, 고마워. 아, 저거, 제가 갔다 왔다 했으면 두 번, 세 번 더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또, 아직 좀 더 사야 되거든요, 물건을. 그러니까, 아, 고마워. 여튼, 오늘 시장 나와가지고 좀 보람된 하루였습니다. 땀을 좀 많이 흘리긴 했는데, 괜찮아. 또 일해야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빨리 차에다 갖다 싣고 바로는 못 가고 배고파가지고 지금 아침에 나오면서 밥도 못 먹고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들어가다가 밥을 좀 와이프랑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자, 저희가 오늘 장본 양입니다. 아, 이 정도는 봐야지. 뻥입니다. 저희 건 저기 있습니다. <laughs>